있어요?
근데 실제로 오늘 되게 메이크업도 좀 되게 것 같아요.
아 지금 미장원 다녀온 지 육십 분도 안 된 상태예요 오늘요.
<laughs> 예.
그걸
예.
예.
건드시나요?
네.
어.
나다. 야, 눈썹은 원래 이랬어. 앞머리로 가린 거야. 눈썹 절대 그린 거 아니고 원래 이래요. 그냥 앞머리로 가리고 다닌 거야. 컴플렉스라서. 오늘 촬영했었잖아. 촬영. 촬영이 아니고 방송이지. 방송을 갔는데 좀 일찍 간 거야. 시간이 남더라고. 머리가 좀 길어. 집돌이들 그렇잖아 원래. 나간 김에 다 해야 되거든. 근처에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자르면 되겠다. 갔어. 나도 그냥 다듬어 주라고 했거든. 난 진짜 별말 안 하고 스타일 유지한 채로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 이랬어. 내가 막 잘라. 자르다가 어 윗머리가 되게 기시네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그거 저 이마가 넓어서 그거를 내려서 가려야 된다. 절대 그거 자르면 안 된다. 앞머리도 너무 자르지 마시고 윗머리 자르지 마시라고. 근데 자기가 볼 땐 절대 아니래. 이거 무조건 잘라야 된다고. 이마가 보니까 넓은 거 같지도 않고 무조건 잘라야 된대. 졸라 강경한 거야. 내가 두 번까지는 안 된다고 했어. 이거 진짜 나 이마 넓고 좀 그 모발 약해서 내려야 된다. 자기가 볼 땐 절대 아니래. 그냥 잘라버리래 무조건. 훨씬 나을 거래. 내가 두 번까지는 안 된다고 했는데 그렇게 세게 나오니까 하 씨발 그런가? 한번 해보세요 했는데 이렇게 된 거야. 내가 잘못한 거지. 내가. 내가 잘못한 거야. 그러니까 원래 요 앞에 집 앞에서 하는 미용실이 한 번 커트하면 한 시간씩 걸리거든. 근데 거기가 되게 잘해줘. 근데 오래 걸리는 거야. 그래서 아 귀찮은데. 아, 뭐 아무 데나, 아무 데서나 자를까? 아무 데서나 한 번 자를까? 웃겼으면 됐어. 딱 봤을 때 기분 나쁘지 않고 웃겼으면 됐어. 눈썹은 원래 이렇다. 자연산이야. 그린 거 아니야? 아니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? 내가 두 번이나 내려오는 거 자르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거를 자기 소신이 확실한가 봐. 무조건 자르래. 남자가 어? 이마가 이 정도는 돼야지. 거기서 싸했어. 그 자른 중간에 하신 말씀이었어. 자르던 중간에 남자가 뭐 이마가 이 정도 넓어야지 이러는데 아 좆됐다 이거. 저 멘트에서 난 느낌이 왔지. 부모님들이 데려오는 미용실이구나. 좆됐다. 롤파크 근처에 이용원이 두 개가 있어. 이런 걸 피하기 위해 이용원을 건너서 미용실에 갔는데 와 씨, 존나 함정이 몇 겹이냐 진짜 개띵하네. 그래서 해봤는데 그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도 메이크업 해주시는 죄 없어요. 이마 원래 이러니까. 이마랑 눈썹 원래 이러니까 그 사람은 죄가 없고 딱 보더니 뭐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냐고. 그 뒷머리도 되게 심하대. 난 뒷머리 내가 안 보이니까 모르는데 뒷머리가 처참하대. 이거 고속감이라고 뒷머리. 그 보시기에 웃겨요. 그러니까 좀 웃기긴 하대. 그럼 됐다고.
<clears throat> 너도 내 머리가 웃기냐? 일로 와봐. 너, 너 왜 살금살금 모니터 아래로 기어다녀? 너도 내 머리 웃기지? 내가 한번 콩이 털을 밀어버린 적이 있는데 이런 기분이었을까? 나는 하지 말라고 했다. 분명히 털 미는 거 내가 안 했어. 여자친구가 민 거야. 나는 하지 말라고 했다. 여자친구는 내가 머리 실패한 거 많이 봐가지고 그냥 뭐
근데 오빠 왜 그거 말 안 했어?
뭐
형 웃겼으면 된 거야.
자르면서 이상하다고 그만 자르라고 하지.
그래 그러면 된 거야.
아니 이미 잘랐는데 어떻게 그만 자르라 그래.
아니 그러니까 자를 때 이렇게 보이잖아.
그게 자를 때 남, 남자는 어떻게 자르냐면은 여기를 묶고 여기를 묶어. 그러니까 형체를 못 알아보게 한 다음 잘라. 조용히 해.
나 내가 볼 때 오빠 A형이라서 말 못한 것 같아.
나 말 많이 했어. 형체를 못 알아보게 하고 자른다고. 알잖아. 이거 이거 묶은 다음 자른다니까 이렇게 올려서 잘라 여기를. 상투하는 것처럼. 그건 어떻게 알아보냐고. 어떻게 잘린지 내가. 더 심한 거 뭔지 아냐? 끝난 다음에 아줌마 딱 보더니 찔렸나봐. 어, 가르마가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더 잘라야 되나 이러더라고. 그래서 가위 내리고 <laughs> 아 됐어요. 하지 마세요. 그냥 그냥 갈게요. 내 마음속에서 가위 내려 씨발.
오빠 근데 그렇게 안 이상해. 진짜 안 이상해 그렇게. 나 원래 짧은 머리 좋아하거든. 진짜. 이거 안 이상한데. 얼굴도 더 작아 보이는구만.
볼일 봐.
아니 얼굴이 작아 보인다니까.
가.
아니 진짜 아니 진짜로 하니까.
<clears throat> 그래. 지금 내 머리 보고 떠오르는 게 하나 있어. 뭔 줄 알아? 닥트리오 알로라 리전폰. 닥트리오에 뭐 하나 이렇게 탁 씌워놓은 것 같아. 그냥 머리 가발 같은 거 탁 씌워놓은 것 같아. 이제는 이렇게 우겨야 될까봐. 아 이거 부차라티 헤어스타일이라고. 조조 오 부에 나오는 브루노 부차라티 헤어라고. 모르셨어요? 완전 개간지 나는 역할인데 따라한 거예요. 그래.